비록 팀은 졌지만 이 경기의 최고의 플레이어는 강보람 선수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쩌면 강보람 선수가 골때녀에 처음 등장한 이후에 우리가 줄곧 강보람 선수에게 기대했던 모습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완벽한 플레이를 해주었습니다. 단 하나, 후반에 이제 체력적인 문제 때문에 다리에 쥐가 난 이 부분이 너무 아쉽지만 그 전까지는 골때녀에 합류한 이후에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주었습니다. 본인의 첫 번째 해트트릭도 기록을 했죠. 그래서 일단은 강보람 선수가 넣은 세 골의 질을 좀 봐야 되는데, 그간 강보람 선수 하면은 많은 분들이 지적했던 부분, 그냥 직설적으로 표현하자면 슈팅에 메가리가 없다, 힘이 실리지 않는 이 슈팅. 어, 저는 이번 경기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강력하게 힘이 실린 파워 슈팅만이 좋은 킥력을 갖고 있는 것이냐 라는 생각에 대한 반문이 들었던 게, 힘이 조금 부족할 수는 있겠지만 정확도 면에서 강보람 선수가 이런 식으로만 골을 넣어준다면 굳이 모든 킥에 힘이 실릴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파워보다도 어찌 보면 더 중요한 요소가 이 정확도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기가 막힌 타이밍에서 나오는 정확도. 일단 첫 번째 골 나는 장면부터 좀 살펴보면은 골포스트 맞고 나오는 세컨 골을 리바운드를 잘해서 헤딩으로 연결했던 이 장면도 골문 앞에 위치 선정이 아주 좋았고 침착하게 헤더로 마무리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시작부터 어느 정도의 운을 좀 받으면서 기분 좋게 출발을 했던 불나비였죠. 강보람 선수 역시 이른 시간에 첫 번째 골을 넣음으로써 이 경기에 대해서 더욱 자신감을 갖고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 그 기세를 몰아서 두 번째 골이 나오는 상황을 보면은 한초임 선수의 어시스트를 제대로 받아서 인사이드로 정확하게 포인트를 찔러서 골을 성공시킵니다. 지금 이 두 번째 골도 그렇고 세 번째 골도 이어서 바로 보실게요. 세 번째 골 역시도 한초임 선수가 어시스트한 볼을 그대로 인사이드로 네, 찔러 넣는 이런 슈팅을 보여줍니다. 강보람 선수가 발로 넣은 두 골 모두 인사이드 킥이었다라는 말이죠. 이 정도의 정확도와 타이밍을 맞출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정말 훌륭한 킥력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수리공.
보통 선수들이라고 하면 저 정도 거리에서 발 등으로 치려고 하거든요. 가장 안정적인 자세에서의 인사이드 킥을 계속 선보이고 있습니다. 강보람 선수가 이렇게 공격력에서 정교함을 장착해서 골 결정력을 높여준다면 불나비는 앞으로 더욱 무서운 팀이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은 강보람 선수가 전체적으로 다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 안정적인 모습부터 해서 그러니까 본인이 내면적으로 품고 있는 그런 파이팅과 열정, 투지 이런 것들이 그동안의 경기에서는 겉으로 잘 표현되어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샤우팅도 질러주면서 일일이 다 디렉팅을 주면서 플레이를 하는 모습 굉장히 인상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많이 발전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쥐가 나가지고 밖에 나가 있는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안쪽에 있는 선수들에게 움직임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소리를 질러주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불나비 팀이 이제는 강보람 선수를 중심으로 단단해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 초반에 보여줬던 이 불나비 팀의 그런 투지 어린 모습들이 후반부까지 체력이 어느 정도 받쳐줬다라고 한다면 이 경기는 불나비 쪽에서 가져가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의, 그래서 불나비 팀을 응원하시는 분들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경기 중간부터는 누구를 응원해야 될지 뭔가 애매모호한 마음으로 지켜봤거든요. 처음에는 불나비가 좀 너무 손쉽게 이기는 것 같아서 거기 플러스 박하연 선수의 어떤 활약을 좀 더 보고 싶은 마음에 저는 국대팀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좀 쏠렸다라고 한다면, 이게 이제 동점이 되는 그 순간부터는 어느 쪽으로 이렇게 실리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마지막 순간에 그 결승골이 난 이후에는 아, 불나비 팀이 그냥 사 대 사를 만들어서 어, 승부차기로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또 그 마지막 짧은 시간이지만 불나비를 응원했던 것 같습니다. 골때녀를 상징할 수 있는 모든 요소가 다 담겼던 그런 명경기였습니다. G리그가 개막하고 두 번째 만에 이런 경기를 또 지켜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행운이었고, 그러니까 앞으로 G리그에서 펼쳐질 그 수많은 경기들이 남아있지만 그 모든 경기가 끝나고 난 후에도 이 경기는 다시 회자가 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명경기였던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남은 강보람 선수의 숙제는 한 부분인 것 같아요. 전반에서부터 플레이했던 그 정도의 활동량을 어느 정도 후반부 경기가 끝날 때까지 체력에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을 정도의 체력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야 된다. 그 부분은 비단 강보람 선수뿐만이 아니라 불나비 선수의 그 쥐가 난 나머지 모든 선수들도 근육의 강화 훈련이라든지 더욱 열심히 노력을 해줘서 강인해진 체력으로 경기를 소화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불나비가 좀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지금 시즌을 치른다라고 한다면 준결승이라든지 결승전이라든지 이런 또 피 튀기는 상황에서의 경기들을 소화하려면 그때를 생각해보면 이 경기가 좋은 약이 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이 경기를 계기 삼아서 준비를 지금부터 해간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강보람 선수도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이 불나비 선수의 전반적인 그 나머지 선수들도 발맞추어서 성장했다라는 부분. 그래서 이 한초임, 초이마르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한초임 선수가 어, 많이 좋아졌어. 어, 초이마르가 됐어.